안 돼. 바로 직선으로 나와요.
네. 선생님은 직선으로 뽑는 게 좋으세요.
그래요?
이게 뒤로 자꾸 들어가서 소리가 멎거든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 이 입에다가 이렇게 껴서 이거 많이 해보셨죠?
네.
성가대에서 그대로 하고서 다시 처음부터 하고선 소리가 지금 어느 방향으로 나가는지를 잘 기억을 하고 계세요. 그거 그대로 이렇게 누르고 이빨과 이빨 사이에 손가락을 집어넣으세요.
잡고요? 네. 눌러요? 네. 네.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게 자꾸 하라고요?
예, 자꾸 끝까지 그냥 발음이 좀 잘 안 돼도 그냥 이렇게 가세요. 자, 자, 자. 하나, 둘.
날 지으시다 하나님, 날 부르시리라 하나님, 날 부르시리라 하나님, 나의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그렇죠. 그렇죠. 반대로.
나갈 길 다가도록 나의 영혼 다하도록 날 구시켜서 분개하리 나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일. 뒤에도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자신있게 크게. 응.
달려가는
손으로 꾹 누르고 최대한 길게. 그렇죠. 그대로 길게. 손으로 눌러요. 이거 눌러서 거기까지.
어떻게 돼요?
엄청 좋은 소리 나니까 제가 일부러 이렇게 냅둔 거예요.
그래요?
나중에 before after를 보여드리려고.
네.
무슨 차이가 있으시냐면은 대부분 들은 건 있으세요.
네.
이렇게 뒤로 돌려서 나와야 된다. 두성을 때려야 된다.
맞는 말이에요. 문제는 뭐냐면은 들어가고 안 나오니까 문제인 거예요.
먹어버리니까.
예. 이게 들어가서 나오게끔 되기 위한 경지까지 가려면은, 그죠? 일단은 앞으로 나오는 감각이 있어야 되거든요.
소리.
앞으로 나오는 감각이 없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를 먼저 생각하는 거야.
음,
나와야, 결론은 나와야 되거든요. 나와서 소리가 전달되기 위해서 그거를 뒤로 들어갔을 때 더 깊은 소리, 공명을 때려서 앞으로 나와주게 하는 깊은 소리를 내는 건데, 대부분 사람들이 들어가는 거에서 끝나는 거예요. 다들. 안 나오니까.
음, 네.
일단 들어가야 된다잖아. 빼! <laughs> 결론은, 목적은 최후 도달점 빼는 거잖아.
네.
선생님도 이제 생각을 바꾸시는 거예요. 이게 소리가 자꾸 들어가요.
음,
근데 지금 이렇게 하면은 내가 혀를 말 수도 없고 입에 힘을 줄 수도 없기 때문에 저절로 소리가 쨍 하고 나와요.
네.
그래서 제가 서두에 지금 소리가 나오는 방향이 어딘지를 잘 기억하시고 하시면서 뭔가 계속 찡찡찡찡찡 울렸을 거예요.
네.
여기 앞에가 마스케라가 소리가 계속 울렸을 텐데 그 느낌을 손을 떼고도 똑같이 이제 해보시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요.
자꾸 그 느낌을 찾으려고. 앞에서 뭐가 찡찡찡 하셨죠?
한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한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한 번 더 해보실래요?
네.
바로 노래부터 한번 들어갈 수 있게 한번 해볼게요.
네.
그게 실제로도 노래를 하는 손 떼고도 노래할 때 울려요, 여기가.
네. 들려요. 네. 그쵸. 여기.
물 좀 드시고 좀 목이 좀 건조하시니까 지금.
네.
참 소리 좋은, 나중에 열심히.
네.